2조. 자, 앞으로 한 발자국 갑니다. 그쵸? 자, 뒤로 한 발자국. 아니에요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자, 제자리 점프! 다시 한번 점프! 다시 한번 점프! 다시 한번 점프! 자, 한 번 더 점프! 자, 앞에 보고, 엄마 보고, 엄마 보고, 아빠 보고, 엄마 보고, 엄마한테 박수 한번 시켜주세요, 우리 친구들. 자, 앞으로 두 발자국 갑니다. 앞으로 두 발자국. 자, 뒤로 두 발자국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지금부터 공격하는 거예요. 아셨죠? 자, 벌써 둘은 표적을 정했습니다. 서로 마주보고 있어요. 저 친구는 끝에서 지금 뭐 하는 거죠? 자, 공격! 준비! 발사! 공격하세요! 공격, 공격! 공격! 천천히, 천천히, 그치, 그치, 그치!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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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! <laughs> 이야, 살아났어요, 살아났어. 다시 공격, 다시 공격! 다시 한번 공격! 왜 안 움직여요, 거기서? 아! 야! 아! 남자는, 오야! 오! 우와! 그렇죠! 잘한다! 이야! <laughs> 도망가면 어떡해! 티는 마블 티 입어놓고. 자, 우리 친구들 가서 공격! 그치? 박수 한번 주세요! 이야! 이야, 오, 오, 이야. 둘이 준비를 했나봐요. 오, 굉장히 호흡이 잘 맞네요. 그렇지? 그렇지. 2대1로, 2대1로. 그래. 두 명이서 붙어요. 두 명이서. 탈락. 아.